심심래빗. 안녕하세요 여러분, 심심래빗입니다. 오늘은 종이 인형을 만들려고 이렇게 스케치를 해왔어요. 옷을 입힐 캐릭터를 이렇게 미리 만들어두고 옷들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이렇게 가볍게 형태를 잡아주고 그 위에 그림을 그려줬어요. 신체의 각 부위마다 형태를 제대로 잡아주면 스케치선이 흔들릴 필요 없이 간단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 친구한테 입힐 옷들의 컨셉을 정해줄게요. 여러분도 캐릭터를 하나 그려보시고 이 친구한테 설정을 좀 부과해주시면 옷들을 설정하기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저는 고등학생이라는 컨셉으로 교복, 체육복, 그리고 일상복, 운동복, 홈웨어 정도로 5종류만 그려볼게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주고 이 위에 옷을 그려줄 겁니다. 제일 먼저 자료를 한번 찾아볼게요. 한국 교복이라고 검색해볼게요. 이런 디자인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선은 불투명하게 해주고 옷을 그려봅니다. 이런 식으로 자료를 찾아서 보고 그리는 게 훨씬 재미있고 편하실 거예요. 주름 부분이나 곡선을 따라서 잘 맞춰서 그려주는데 옷이 피부 안쪽으로 파고들지 않도록 정리를 잘해서 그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피부 바깥으로 이렇게 뻗어나가게 그려주고 여기도 이 속옷 선을 벗어나도록 좀 더 넓게 그려줍니다. 이 옷에서는 어깨 라인이 너무 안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벗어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 어깨 쪽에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또 자를 수 있어야 되니까 어깨 라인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교복 스케치가 완성됐어요. 채색을 또 해보면 이 스케치 레이어의 속성을 레퍼런스로 바꿔주고 이 밑에 레이어에 채색을 한번 해줘 볼게요. 네이비 계열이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톤으로 이렇게 해주면 쏙 들어가요. 처음에 완전히 칠해지지 않았던 거는 이 스케치선이 6B 연필이라서 지글지글 거리기 때문인데 이거를 채색해줄 때 이렇게 밑으로 속성을 내려주면 점점 채워지는 라인이 적어집니다. 이렇게 한번 한계값이라는 걸 지정해주면 쉽게 색을 채워 넣을 수 있어요. 이 다음 것도 해볼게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쏙쏙 넣을 수 있죠. 사실 이렇게 작은 부분은 웬만하면 손으로 칠해주는 게 더 빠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흰색 컬러인데 제 생각에는 완전한 흰색보다 살짝 아이보리를 섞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정도로만 이렇게 채워주고 레이어를 추가해서 클리핑 마스크 곱하기를 넣어주고 살짝 더 어두운 색감들로 설정해서 그림자를 조금 넣어줍니다. 이렇게 굴곡이 있을 법한 부분 아래 위주로 그림자를 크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네이비 컬러를 집어서 더 어두운 컬러로 리본의 그림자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림자를 그려주고 이 레이어들은 하나로 정리해줄게요. 레퍼런스도 꺼주고 이름을 변경해서 교복으로 바꿔줄게요. 자, 이번에는 학교에서 입을 수 있는 학교 체육복으로 검색해볼게요. 저희는 이런 일본식으로 막 입진 않잖아요. 한국 촌스러운 체육복을 한번 찾아봅시다. 비슷한 느낌으로 찾아서 요거 좀 비슷하네요. 요런 게 좀 오히려 비슷한 것 같아요. 좀 개조해가지고 그려볼게요. 어깨 라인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모자도 좀 작게 너무 많이 벗어나지 않게 잡아줄게요. 왜냐면 여기 요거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리고 요런 살짝 온폭 들어가는 쉐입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체육복은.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해주고 이번에는 좀 떨어지게 이렇게 목 쪽에 끈이 있고 코로 이렇게 선도 그려주고 하면 체육복 스케치가 완성됐어요. 여기도 이렇게 잘리는 선을 그려주고 색을 입혀줄게요. 이번에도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해서 스케치를 레퍼런스, 그 아래에 컬러를 이렇게 쏙쏙 입혀주세요. 자, 그림자도 클리핑 마스크 곱하기 효과를 줘서 그림자를 만들어줍니다. 이쪽 어깨에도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러면 그룹 지어주고 이름도 체육복으로 바꿔줬습니다. 자, 이 친구도 앞으로 옮겨줄게요. 벌써 두 벌이나 그렸어요. 그 다음은 뭘 그릴까요? 한국 고등학생 데일리 룩 검색해봅시다. 가방을 메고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요거를 한번 참고해서 그려볼게요. 레이어를 추가해주고 검정색으로 라운드 옷을 그려주고 이렇게 한번 꺾어줍니다. 요거는 여기 어깨 라인에 맞춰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접히는 부분을 표현해주고 좀 펑퍼짐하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벨트 여기 이 부분, 그리고 이쪽에 하나 더, 이쪽에도 하나 더, 벨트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치마를 그려보는데 이렇게 일반 치마 쉐입을 먼저 그려주고 지우개로 가운데를 뚫어줄게요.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간 게 있어서 이렇게 그려주고 모양 편집으로 타원을 조금 조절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사슬이랑 가방까지 이렇게 쉐입을 추가해서 최대한 가방이랑 이런 부분을 비슷하게 해줘요. 이쪽에 그리지 않는 이유는 이쪽이 뚫려있기 때문에 가방을 넣기가 애매하기 때문이에요. 이쪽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가방을 추가하실 거라면 백팩보다는 이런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같은 거를 매주는 게 훨씬 쉬울 거예요. 자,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 레퍼런스 해주고 여기에 이렇게 슉슉 넣어줍니다. 저는 여기 또 빨간색 프린팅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똑같이 그려볼게요. 글씨를 쓰는 것보다 아예 텍스트를 추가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공작에 추가, 텍스트 추가 이렇게 해주고 폰트를 좀 동그란 걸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가져와서 사이즈를 맞춰주고 왜곡으로 살짝 모양을 맞춰줍니다. 들기로 볼륨감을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자, 이 상태로 이쪽에 이 라운드 입혀주고 필요없는 부분은 지워주면 예쁘게 만들 수 있죠. 이거를 이렇게 합쳐줄게요. 그리고 아래쪽도 치마를 같은 색으로 입혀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컬러로 쭉 입혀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입혀주고 블랙 계열도 이렇게 입혀줄게요. 이쪽에 벨트도 입혀준 다음에 이 컬러로 쇽쇽 은색으로도 약간 옐로우기가 있는 은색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톤으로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을 채색해줄게요. 자, 여기에 클리핑 마스크 이번에는 회색 톤으로 곱하기를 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 그림자를 주고 여기는 자크가 노란색이에요. 그래가지고 스케치선에서 알파 채널 잠금해주고 노란색을 선택해서 이 부분만 선을 색을 바꿔줄게요. 이러면 일상복도 완성입니다. 융통으로 해주고 짠! 이렇게 벌써 3개를 했네요. 이번에는 조금 힙하게 이런 거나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오히려 안에 속옷이 있어서 더 편할 것 같기도 해서 이것도 한번 예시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를 좀 더 하늘하늘하게 바꿔주면 이렇게 해서 가운데가 뚫려도 이걸로 고정할 수 있게 그려줬어요. 자, 한번 채색해볼까요? 레퍼런스로 해주고 핑크 컬러를 입혀줄게요. 흰색 쪽에 포인트, 탁한 네이비 회색기가 있는 걸로 이렇게 쏙쏙 넣어줍니다. 회색 톤으로 곱하기 클리핑 마스크로 자, 그림자까지 다 그려줬어요. 이런 원피스 제형도 하나 할게요. 그리고 레퍼런스 해주고 블루 계열 그레이 톤을 선택해서 색을 입혀줍니다. 이러면 약간 블랙 느낌도 나면서 나중에 명암도 넣기 쉬워요. 그냥 아예 블랙으로 하면 사실 나중에 명암 줄 때 전혀 티가 안 나거든요. 이런 컬러로 색을 입혀주시면 훨씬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컬러를 black and white 느낌이 나게 좀 쨍한 화이트를 넣어줬고요. 선을 알파 채널 잠금을 해주고 밝은 그레이 톤으로 아까처럼 자크선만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클리핑 마스크 곱하기 효과를 주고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옆 라인을 칠해주고 가슴 아래 그 그림자, 그 선 있는 쪽 그림자를 구분해서 이렇게 색을 입혀줄게요. 그리고 여기 가방을 노란색을 맸어요. 이 노란색 가방을 한번 입혀볼게요. 선 위쪽으로 이번에는 줘서 블랙으로 한번 입혀줘 볼게요. 선을 잠깐 줄여주고 위에 가방을 이렇게 굴곡 있게 그려줍니다. 나머지를 켜주고 이 아래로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퍼런스 해준 다음에 여기서 노란 선 추가하고 흰색으로 해주는데 여기를 안 막아줬나 봐요. 막아주고 흰색으로 이렇게 입혀줍니다. 똑같이 그림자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 친구들을 그룹 지어주고요. 이번에도 일상복 3으로 해서 일상복 3개의 교복이랑 체육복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리고 이제 제일 먼저 그렸던 이 캐릭터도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이 스케치를 레퍼런스로 바꿔주고 색을 칠해볼게요. 톤을 전부 입혀줄게요. 뚫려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건데 요거는 오일 파스텔 컬러로 바꿔서 색을 칠해줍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입혀주고 나머지 부분은 아이보리 컬러를 슉슉 입혀줄게요. 여기도 피부톤으로 칠해주고 귀랑 칠해지지 않는 부분 꼼꼼하게 맞춰주고 운동화도 이렇게 칠해주고 머리카락은 진한 갈색으로 큰 부위 위주로 이렇게 해주고 침범한 부분만 이런 식으로 살짝 메꿔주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양말은 저는 핑크 계열의 양말로 이렇게 해주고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 곱하기로 그림자를 똑같이 그려줍니다. 피부톤은 이렇게 회색 계열 넣는 것보다 차라리 같은 톤으로 잡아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회색 톤으로 바꿔서 옷이랑 가슴 아래쪽 신발. 자, 이렇게 그림자를 간단히 그려주고 여기에 레이어를 추가해서 클리핑 마스크 해주고 이번에는 어느 부분 B를 사용해서 살짝 꾸며줄게요. 이거는 그림자 레이어 아래로 내려야 좀 더 자연스럽게 그림자랑 섞여 그려집니다. 그리고 형광색으로 손톱만 톡톡 칠해줄게요. 자, 이렇게 그려주고 배경이라도 조금 꾸며줄게요. 캐릭터 그룹을 만들어주고 옷들을 잡아서 살짝 내려줄게요. 여기에 글씨를 좀 써볼까 봐요. 여기다가 텍스트를 추가해서 데일리 룩 심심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서예의 monoline 브러쉬를 사용해서 캔버스에 그리기 가이드 여기에 이 선에 맞춰서 눌러가면서 선을 만들어줍니다. 이러면 좀 깔끔하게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 모눈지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 배경으로 한번 넣어줘 볼게요. 굿노트에서 가져올게요. 모눈종이라고 검색하면 여기 나와요. 요거를 캡처해서 소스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요거를 복사해주고 삭제해줄게요. 여기서 붙여넣기로 가져와줍니다. 캔버스에 그리기 가이드를 껐을 때 모눈 종이가 살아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회전해주고 크기를 맞춰서 맨 아래로 넣어주고 곱하기를 해준 다음에 뒤로 이렇게 바꿔주면 모눈 종이 느낌이 살짝 들어있는 데일리룩 일러스트 완성이에요. 그럼 요거 한번 프린팅 해볼까요? 짠! 이렇게 해서 데일리룩 종이 인형 세트가 완성됐습니다. 프린팅 하는 것까지 고려해서 색을 정해서 칠해봤고요. 한번 잘라서 옷도 입혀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라주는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부분들이 여기에 쏙 들어가야 되니까 이 안쪽 부분도 파주고 여기도 칼집을 좀 내서 뚫어줍니다. 완전히 자르진 않고 한 요 정도까지만 뚫어줄게요. 짠! 이렇게 뚫어주고 여기 옷들도 여기 거는 부분을 오려내지 않고 전부 통으로 잘라가지고 올게요. 짠! 이렇게 다 잘라봤어요. 여기에 제대로 구멍도 내줬고요. 이제 교복부터 한번 입혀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짠! 교복 입은 캐릭터가 완성됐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이 원피스도 짠! 원피스를 입으니까 더 상큼한 것 같죠? 그리고 운동복! 이렇게 운동복도 완성됐어요. 그리고 이 다음으로 요거 <laughs> 되게 시크하고 멋있는 여학생이 됐어요. 그럼 대망의 홈웨어를 한번 입어볼까요? 요거는 노출이 좀 있어요. 이렇게 목 부분을 빼서 넣어주고 여기도 접어줍니다. 요거는 사실 이 가운데가 뚫렸기 때문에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여러 벌을 만들어서 입혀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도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요 종이 인형 세트의 도안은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거고요. 혹시 그림 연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스케치 도안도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댓글은 늘 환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